자, 오늘은 복근 운동 삼 주차 저와 함께 들어가실 텐데요. 먼저 리버스, 아, 먼저 크런치와 레그 레이즈 변형 자세 총 열다섯 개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웅크리고 쭉 펴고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열다섯. 천천히. 후. 자, 그 다음에 트위스트 크런치 동일하게 열다섯 개 들어갈게요. 준비되셨나요? 자세 잡아주시면서 열다섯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힐 터치 열다섯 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으아. <laughs> 자, 그 다음에 reverse plank kick 열다섯 개 들어가 줄게요. 자세 잡아주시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힘드신 분은 이렇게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내리기. 자, 이제 이때 지금까지 해왔던 자세 한 번 더 한 세트 들어갈게요. 준비됐나요? <laughs> 자, 열다섯 개 다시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웅크리고 쭉 펴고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목이 아프면 내려서 다리하고 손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우와. 후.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트위스트 크런치 자세 들어갈게요. 준비. 머리에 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후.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힐 터치 동일하게 열다섯 개. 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그 다음에 reverse plank kick. 어, 저와 맨 처음에 하셨던 동작 다리를 쭉 펴고 하셔도 되시고요. 아까쯤에 처음에 했던 동작처럼 무릎을 구부리면서 킥, 킥 하셔도 괜찮으세요. 준비되셨나요? 열다섯 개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후, 열다섯. 자, 그 다음에 오늘은 플랭크 일 분 삼십 초 들어갈 거예요. 오늘은 제가 음악도 준비했어요. 먼저 일 분 삼십 초. 자, 플랭크 자세 잡아주시면서 준비 시작! 듣고 싶으신 음악, 이거 댓글로 처음 댓글로 다시는 음악으로 다음에는 그 음악으로 할게요. <laughs> 쭉. 음악 있으니까 더 할만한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마운틴 클라이머 어, 삼십오 초 동안 최대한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휙휙휙 하시기 준비되셨나요? 벌써 마지막이에요. 준비 시작. 후, 노래 했으니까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저번 달, 아, 저번 주 영상에는 스트레칭에 빠졌지만 오늘은 스트레칭을 할게요. 다리 풀어주시고 후. 발끝 몸통 쪽으로 그대로 내려가기. 무릎 뜨지 않고 최대한 자기가 내려갈 수 있는 한 쭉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발이 오른발 무릎이 숫자 사 만들어주시면서 발끝은 몸통 쪽으로 내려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그대로 올리고 손 집어넣고 땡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꿈치에 발 잡고 가슴으로 끌어안기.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오른발 무릎 바로 옆에 발 놔두고 다 반대쪽으로 허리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왼발 무릎이 오른발 숫자 사 만들어주신 후에 내려가실게요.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그대로 올려주시고 발 잡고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꿈치에 발 잡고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왼발 옆에 오른발 놔두신 후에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바닥과 발바닥 모아주시면서 나비 자세. 허리 어깨 쭉 펴고 날개짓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쭉 내려가면서 허벅지 안쪽 당겨주기. 하나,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도 삼 주째 영상 보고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 자, 오늘 이 영상을 동일하게 육 일 동안 쭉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어, 너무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자, 수고하세요. 화이팅!